안녕하세요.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알람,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의 제목, 일본 마지막 자존심 최대 IT 기업이 한방에 무너지고 있다는 현재 상황. 이번엔 20조 날리는 것 아니냐는 걱정에 일본 정부, 국민 대혼란 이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경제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글로벌 혁신 기업에 한국 기업들이 여러 순위에 포진한 데 비해 실제 일본의 대표적인 기업은 도요타와 소니 정도밖에 없는데요. 소니 또한 매년 그 순위가 추락하고 있어서 점점 세계에서 잊혀지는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을 다시 한번 일으켜줄 IT 기업이 등장하면서 일본은 희망을 갖게 되는데요. 바로 손정의 회장이 이끌고 있는 소프트뱅크입니다. 특히 이 소프트뱅크는 기존 사업도 기존 사업이지만 미래 사업을 위해 펀드를 조성하고 대규모 투자를 집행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그 펀드 집행 기관의 이름은 비전 펀드인데요. 이 비전 펀드란 미래 시장을 이끌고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기업을 발굴하고 투자를 통해 최종 승자로 남을 때까지 지원하는 펀드를 조성해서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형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우주여행, 자율주행, 그리고 5G, 산업, 사물인터넷, 공유경제 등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물론 펀드를 조성하고 집행하는 그 이미지는 굉장히 사람들한테 좋아 보였고 실제 1차 펀드 조성 당시 굉장히 화제가 되면서 큰 금액의 펀드 기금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소프트뱅크의 지속된 잘못된 평가 때문인데요. 특히 거품 투자라는 이야기가 불 정도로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결국 일본 기업의 신뢰도 하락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의 비전 펀드와 관련해서 투자가 집행된 기업 중 소프트뱅크가 투자하면서 예상한 기업 가치를 보여주는 기업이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특히 가장 이슈가 되는 곳이 바로 반도체 설계 플랫폼 업체인 ARM 홀딩스를 인수한 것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ARM 홀딩스는 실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즉 AP죠. 이 AP 설계 베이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실제 이 베이스를 변형하고 추가적인 설계를 통해 AP가 완성이 되며, 이는 삼성이던 퀄컴이던 애플이던 모두 사용하는 플랫폼이고, 사용하는 이 플랫폼에 대해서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또한 IoT와 관련된 소프트웨어 플랫폼 시장에서도 강력한 존재를 과시하고 있는 게 ARM 홀딩스인데요. 하지만 미래 반도체 설계 시장에 대해 강력한 성장을 기대한 손정의 회장은 ARM을 실제 인수하는 모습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너무나 터무니없는 높은 가격에 인수를 한 점인데요. 소프트뱅크가 ARM 홀딩스를 인수할 당시가 2016년입니다. 그런데 2016년 기준으로 봤을 때 ARM 홀딩스의 매출은 한화로 약 2조 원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단일 시스템 반도체 설계 업체 기준으로는 굉장히 높은 매출을 자랑하는 기업이 맞습니다. 하지만 당시 소프트뱅크는 너무나도 공격적인 투자를 집행했습니다. 악수였던 것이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인수 당시 ARM 홀딩스의 매출은 2조 원 수준이었지만 소프트뱅크는 너무나도 먼 미래를 바라본 것인지 20배예요. 20배 무려 20배 정도 비싼 한화 기준 40조 정도의 ARM 홀딩스를 뜬금없이 인수합니다. 하지만 2016년, 17년이 지나면서 실제 스마트폰 시장은 점점 포화되어 갑니다. 실제 프리미엄 스마트폰 성장세가 주춤해졌고 실제 스마트폰들의 기능이 점점 좋아짐에 따라 스마트폰 교체 주기까지 길어지는 악순환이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거기에 또 하나의 문제가 더 있었습니다. 손정의는 당시 미국 트럼프라는 변수를 전혀 생각하지 못했었어요. 트럼프가 미중 무역 전쟁을 빌미로 중국 화웨이를 아주 매몰차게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실제 안드로이드 기반의 앱을 중국에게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ARM의 설계 기반조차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초강수를 중국에게 직접 들이밀면서 ARM 홀딩스의 매출은 오히려 2018년에는 더 떨어졌고 소프트웨어 매출 또한 늘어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ARM 홀딩스의 주가에도 고스란히 반영이 됩니다. 결국 이번 연도에도 손정의 회장이 그렇게 외치던 2025년 소프트웨어 부문 목표 매출액 20억 달러에 10분의 1도 못 미치는 1억 9천만 달러 수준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꿈만 꾸고 있는 거죠. 그리고 현재 ARM홀딩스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택시업계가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서는 공유경제 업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버인데요. 실제 이 자동차라는 아이템을 공유경제라는 발상으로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시장을 꿈꾸는 업체입니다. 실제 손정의 회장은 공유경제 플랫폼이라는 미래에 관심이 많았고 우버에도 대규모 투자를 집행했지만 실제 우버는 상장 이후 약 30% 정도 가까이 주가가 떨어진 상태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버뿐만 아니라 공유경제라는 플랫폼에 목을 매던 소프트뱅크의 투자는 다시 한번 또 문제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최근 사무실을 공유한다는 플랫폼을 내세워 성장하고 있는 위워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위워크의 지분을 소프트뱅크가 약 30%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위워크의 기업 공개가 사실 바로 내일 23일이었습니다. 근데 실제 잘못된 투자와 실질적인 투자 대비 얻는 이익이 적은 문제로 이 위워크의 기업 공개는 뜬금없이 12월 연말로 급하게 미루어졌습니다. 자신이 있고 미래 가치가 있는 플랫폼이었다면 여태 행보에서 보여주었듯이 당당하게 기업 공개를 했겠지만 여태 본인들이 보여준 모습은 너무나 초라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위워크라는 또 공유경제라는 플랫폼을 내세운 기업 공개를 하기엔 소프트뱅크의 이미지에 너무 큰 타격을 주기 때문이죠. 또한 소프트뱅크는 우리나라 쿠팡과도 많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쿠팡의 시장 가치는 이제 다른 타 인터넷 마켓과 수준이 다를 정도로 빠른 시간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티몬과는 이제 차이가 너무 좀 벌어져서 경쟁업체라고 부르기도 어색할 만큼 쿠팡은 편리한 서비스를 현재 국민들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새벽 배송, 당일 배송, 로켓 배송이라고 하죠. 하루 만에 배송 등으로 국민들에게 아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쿠팡에겐 검은 그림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적자 폭인데요. 대부분의 기업은 기업의 가치를 평가받을 때 매출, 순익, 적자 폭 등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미래의 기업 가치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기업 가치에 반영이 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매출, 순익, 적자라는 숫자로 표현이 되는데요. 기업 가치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제 순익 대비 적자 폭이 기업의 가치가 성장하는 만큼 비슷한 비율로 지금 쿠팡 같은 경우는 적자 폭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소프트뱅크가 투자한 기업들 중 상장 후 기업 가치가 오른 회사는 단 두 곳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소프트뱅크의 모습을 보고 세계에선 일제히 거품 투자라며 강력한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에 의하면 1,000억 달러 규모로 비전 펀드가 약 100여 개에 달하는 기업에 투자를 했지만 실제 기술과 관련된 어떤 혁신과 양적 완화가 동시에 겹쳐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 20여 년 전 세계가 겪었던 2000년대 초 IT 버블과 굉장히 동일한 상황이라며 지적을 했는데요. 특히 상장주에 투자를 하던 옛날 방식과 달리 단지 기업의 미래 가치만으로 비상장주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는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의 투자 방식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고, 금융위기가 실제 도래할 시기쯤 세계에서 가장 큰 패배자로 손정의 회장, 소프트뱅크, 일본, 그리고 비전 펀드라는 강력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상황 때문에 현재 소프트뱅크의 2호 비전 펀드의 투자금이 모이질 않고 있는데요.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한 모양새입니다. 투자는 좋은데 너무 미래의 가치에만 몰두하고 있다는 점이 문제인데도 이번엔 역대 최대 금액인 200억 달러, 약 25조 원을 또 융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미 소프트뱅크와 그리고 비전 펀드의 잘못된 거품 투자 방식을 깨달았습니다. 거기에 직원들까지 출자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실제 수익성이 없는 기업들에게 투자를 하고 큰 수익성이 없었기에 투자자들의 시선은 현재 차갑기만 한 상황입니다. 또한 일본 정부도 소프트뱅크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혁신이란 근 20년에서 30년간 보여준 적이 없던 일본이 마지막 희망이라고 부르던 업체였는데 사태가 이렇게까지 되고 있으니 꽤나 긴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람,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